가상칠언의 역사적 배경은 서기 삼십 년 사월 칠일 금요일 오후 예수가 예루살렘 북쪽 성벽 밖 골고다 형장에서 십자가에 달려 발설한 일곱 가지 말을 가리킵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을 떠나면서 한 말씀이기에 사세구, 사세구, 사세구라는 거는 말사자에 세상세자예요. 그리고 글귀구, 그래서 사세구 또는 임종을 맞아 한 말이므로 임종계라고도 합니다. 임종계의 한자는 임자는 이말 임자예요. 이말 임자, 종자는 끝날 종자, 계자는 쉴개, 쉴개. 그래서 임종계라고도 합니다. 전통적으로는 사복음서에 흩어져 있는 일곱 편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금요일 오전 열한 시경 안토니아 성문 앞에서는 예수를 잡아 죽이라는 무리의 음성이 들렸어요. 벌써 닷새 전 호산나를 부르던 사람들이 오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칩니다. 참으로 무서운 일이죠. 그죠? 닷새 전에 예수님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부르던 사람들이 오늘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 죽여라, 이렇게 바뀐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의 몸을 사람들한테 의탁치 않고 의탁치 않으셨어요. 사람들의 그 속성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신 거죠. 사람들의 마음은 사실은요, 이 성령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자지, 예, 예, 자고 우면하죠. 그죠? 불과 일 분 전에 생각 다르고 불과 일 분 후에 생각이 틀린 게 사람이에요. 나도 내 마음을 믿을 수가 없거든요. 나도 내 마음을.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떤 게 선인지 어떤 게 악인지 몰라요. 구별이 안 돼요. 그저 우리가 도덕상으로 아, 이게 옳은 거구나 틀린 거구나 이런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사람은 불완전하다는 거죠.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의 이 가치관의 잣대 기준도 틀리고 도덕관의 가치 기준도 틀리고 죄의 가치 기준도 틀려요. 그러니까 죄에 무뎌진 거죠. 무뎌졌어. 우리가 칼날, 어? 칼날을 우리가 쓰는데 많이 쓰면 이 날이 무뎌져요. 무뎌져. 그러면 어떻게 돼야 돼요? 잘 들지도 않아요. 그죠? 그러면 그 칼을 가지고 대장간에 가야죠. 그래서 날을 다시 갈아야 되죠. 그죠? 날카롭게 갈아야 되죠. 됩니다. 그러면 날카롭게 간 칼은 이 신문지 같은 것도 막 저기 썰 수 있죠. 그죠? 그 정도로 날이 세, 아주 세워져야 돼요. 우리의 그 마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제약에 너무, 제약을 너무 많이 짓게 되면 제약에 무뎌져요. 칼처럼. 그러면 죄가 죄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화인 맞은 양심이 되는 거죠. 그게 참 무서운 거죠. 바라바는 살리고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으라. 바라바는, 바라바는 이, 그 사람을 죽인 살인자예요. 예수는, 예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분이에요. 근데 죄 있는 불법자는 살리고 죄 없는 무죄자는 죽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세상의 이치입니다. 이게 세상의 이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는데 우리는 선하고 의롭고 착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고 하는 우리인데도 이 세상 사람들의 가치관을 봤을 때는 걸리는 돌이 되는 거예요. 걸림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예수 믿는 자들을 왕따시키고 못살게 굴고 괴롭히고, 이것은 바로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써 받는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가의 흔적. 사도 바울이 나는 십자가의 흔적을 가졌다 그랬잖아요. 저와 여러분도 십자가의 흔적을 갖고 있어야 돼요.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 된 표적이죠. 증거예요. 증표입니다. 이것이 없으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 하는데 세상 사람들이 나를 공격도 안 하고 비난도 안 하고 또 괴롭히지도 않아. 그러면 이상한 거예요. 그건, 그건 이상한 거야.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핍박이 오게 돼 있어요. 비겁하지만 합리적인 빌라도는 그대들은 이 사람을 데려다가 십자가에 매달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라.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했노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나 무리들은 말했습니다. 우리의 구세주라고 메시아라고 고백하던 그 입술에서 큰 소리로 죽이시오! 죽이시오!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시오! 그때 빌라도는 군중의 뜻대로 십자가에 못 박게 하고 예수의 죄상을 히브리와 히브리어, 로마어, 헬라말로 쓰게 했습니다. 유대인의 왕, 그것은 예수님의 제목이었어요. 십자, 십자나무 중에, 십자목 중에 세로목은, 여기 세로목은 항상 세워져 있었어요. 항상 세워져 있었고, 함께 붙인 이 가로목, 이 가로목은 직접 죄수가 지고서, 등짐에 어깨에 지고서 세로목이 세워진 언덕까지 갔었는데, 그 나무는 전나무로 깎은 것으로 두께가 십이 점 칠 센티미터, 길이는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무게는 사십 킬로그램 가량이었어요. 그러니까 무겁죠. 무거운 거죠. 사십 킬로그램 가량. 두께가 십이 점 칠 센티미터, 길이는 일 미터 팔십 센티미터. 그걸 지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은 얼마나 매를 맞았어요. 그죠? 그 끝에 그 조개라 껍질이라든지 뭐 이런 거, 어, 철조각 이런 걸로 된 그 채찍에 맞으면 이 살점이 똑똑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피가 나는 거죠. 지칠 대로 지쳤어요. 이 가시관, 가시면류관을 써가지고 이 이마에서는 피가 죽죽 흐르고, 그렇다고 식사라도 제대로 하셨겠어요? 못했죠. 예수님은 바로 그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 언덕으로 피를 흘리며 고통으로 걸어가셨어요. 오전 열두 시경에 병사들은 십삼 센티미터의 못을 입에 물고 예수의 손목 중에 뼈가 없는 부분을 찾고 그 위에 힘차게 못을 때려 넣었습니다. 백부장이 소리쳤습니다. 끌어올리라! 올릴 때에 예수의 손목은 비틀어졌고 검붉은 피는 치솟아 흘러내렸습니다. 갑작스럽게 어둠이 밀려왔고 하늘은 어두워졌어요. 오전 열두 시. 예수님은 죽기 직전에 십자가에서 유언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한편으로 그분의 생애를 잘 요약해주는 말씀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일곱 번을 말씀하셨다고 해서 가상칠언이라고 합니다.